안녕하세요. 오늘은 오징어 종이접기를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색종이, 색연필, 그리고 집중력입니다. 그럼 이제 신나는 종이접기 시작해보아요. 너무너무 귀여운 오징어예요. 예뻐요. 이제 색종이를 절반으로 접어주세요. 여기서 포인트는 색종이를 잘 맞춰서 접는 거랍니다. 다시 한번 종이를 절반을 접어주세요. 접혀진 부분은 손가락을 이용해서 잘 눌러주세요. 중심선에 맞춰 오른쪽 면을 접어주세요. 천천히 따라하면 할 수 있으니까 집중력을 발휘해서 힘을 내요. 이제 색종이를 뒤집어 줍니다. 그리고 다시 오른쪽 면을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여기서 잠깐 접힌 선을 손가락으로 꾹꾹 잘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세요. 이제 색종이의 아래면을 세워서 봐보세요. 그럼 중심부가 보이는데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손가락을 이용해서 펼쳐준 후 전체적으로 다시 눌러주세요. 여기서도 접힌 면을 잘 눌러줘야 합니다. 아랫면이 종이가 열리는 방향입니다. 이제 다시 중심선에 맞춰서 양면을 접어주세요. 아쿵, 종이를 반듯하게 접어야 하는데 오늘은 잘 되지 않네요. 이제 색종이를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한번 중심선에 맞춰서 양면을 접어주세요. 방금 했던 거니까 이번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예요. 이 부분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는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종이를 펼쳐서 뒤집은 후에 선에 맞춰서 반대로 다시 접어주세요. 이제 접었던 양면의 종이를 펼쳐주세요. 그리고 지금부터 약간 어려울 수 있으니까 집중해서 따라해주세요. 접었던 선에 맞춰서 종이가 펼쳐집니다. 다른 각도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제 접었던 종이결에 맞춰서 종이를 다시 접어주세요. 위쪽 부분은 잘 접히지 않는데 천천히 따라하시면 쉽게 성공할 수 있어요.
이제 색종이를 뒤집어주세요. 방금 했던 것과 같은 방식으로 종이를 펼친 후에 접혔던 종이결에 맞춰 다시 접어주세요. 한 번 했던 거니까 더 잘할 수 있을 거라 믿어요. 펼쳐져 있던 종이를 아래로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뒤집어서 종이를 아래로 접어주세요. 색종이 옆면을 보면 영상 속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첫 번째 종이를 한 장 세워주세요. 어려우니까 영상을 집중해서 보시고 잘 따라 하셔야 해요. 방금 세웠던 종이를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접었던 부위를 펼쳐주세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부분의 종이를 전부 펼쳐주는데요. 어려우니까 이번에도 천천히 따라하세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삼각형 형태의 오징어 머리를 첫 번째로 만들어주세요. 영상을 보시면 방금 접어져 있던 종이결이 보이실 거예요. 이제 이 부분을 다시 안쪽으로 종이결을 따라서 그대로 다시 접어 주어야 합니다. 이제 양손을 이용해서 종이결대로 접은 후 중심부는 그대로 네모난 모양으로 눌러주듯이 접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오징어 다리를 만들 거예요. 종이를 바깥 방향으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양쪽 모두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완성했습니다. 축하드려요. 역시 성공할 거라 믿었어요. 이제 마무리로 오징어 얼굴을 그려주면 됩니다. 필기구를 이용해서 개성 있는 얼굴을 그려보세요. 오늘도 신나는 종이접기를 완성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 쉽고 재미있는 종이접기로 다시 만나요. 대한민국 종이접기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